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인 소믈리에 어, 목요일 일, 이, 삼 교시 수업 어, 이 주차 첫 번째 첫 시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번 주에 예고한 대로 첫 시간은 항상 여러분들의 토론에 대한 피드백으로 수업을 진행한다고 했죠. 예, 일일이 제가 댓글을 달기보다는 직접 제 음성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호흡하는 어, 그런 방식의 수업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시작을 지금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 일, 이, 삼 교시 학생들, 자, 삼십 명, 어, 현재 삼십 명이 어, 토론에 참여해 줬습니다. 아직 토론에 참여하지 않은 학생은 빨리 어, 토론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도 다 수업 태도에 어, 반영되니까 반드시 어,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좀 빨리빨리 올려주시면 더 좋겠죠. 그래 내가 빨리 수업을 내가 또 녹음을 해갖고 빨리 그 강의 자료를 올리면 여러분들 또 빨리 수업을 듣고 출석 체크도 빨리 하고 여러모로 빨리빨리 하는 게 좋겠죠. 예. 자, 먼저 그럼 누가 제일 먼저 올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번 주에 잠깐 봤죠. 어, 예, 저번 주에 잠깐 봤는데, 자, 우리 저, 어, 자, 우리 이재원 학생, 예, 이재원 학생이 가장 어, 빨리 올려줬습니다. 무려 팔월 이십칠일, 예, 그때 올려줬네요. 아주 적극적인 자세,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자, 우리 저, 어, 재원이 학생 저번에 우리가 좀 이거 이거 읽어줬죠. 자, 교수님의 크루즈 경영론 수업을 재미있고 유익하게 들었습니다. 때문에 교수님 수업을 이번 학기에 한 번 더 듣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 인기가 많은 강의라 수강 신청 힘들었던 만큼 항상 수업에 성실하게 참여하겠습니다. 아, 이런 자세 좋습니다. 예, 이렇게 아유 멋진 포부를 밝힌 우리 재원이 학생 아주 칭찬하고 싶네요. 자, 글자 크고 좋습니다. 예, 글자 크게 제가 좀 부탁했죠. 글자 진하고 크게. 우리 예은이 학생. 아, 예은이가 아주 시원시원하게 잘 주네요. 봅시다. 교수님에 대한 좋은 평이 많아 교수님께 배워보고 싶습니다. 이야, 그렇습니까? 제가 좋은 평이 많다니까 너무 고맙네요. 하하하. 자, 그리고 와인은 제가 평소에 많이 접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지식이 부족해 잘 알지 못했고, 이번 기회에 와인에 대해 배우고 싶은 마음이 생겨 수업, 아, 예. 우리가 살아가면서 와인 정도에 대한 지식과 상식을 알아놓으면 우리 사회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어, 타인들과의 소통, 소통도 잘 되고 직장생활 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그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이한이 학생. 자, 민서. 또 세 번째로 빨리 올려준 우리 민서 봅시다.
자, 와인과 관련된 지식이 부족하여 지식을 쌓고자 이번 강의 신청이 되었습니다. 예, 그래요. 자, 많은 지식을 쌓길 바라고. 그 다음에 채영이. 자, 이 강의를 통해 와인에 대해 더 깊게 배워보고 싶고, 좋아하는 교수님의 강의를 듣고 싶, 야, 또, 또, 또 부끄럽게 뭘 또 좋아한다고 합니까? 아, 예, 어쨌든 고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정민이. 자, 일 학기 수업에 이어 이번에도, 아, 일 학기 수업 들었구나. 아마, 어, 일 학기에 우리 정민이가 크루즈 수업을 들은 모양입니다. 예. 저에게 교수님의 와인 수업을 추천하는 동기들, 아, 동기들도 또 와인 수업을 또 추천했구나. 그만큼 인기가 많은 수업 수강 신청이 성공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예, 저도 기쁩니다, 여러분. 예. 자, 그 다음에 수민이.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어, 그래. 작년과 지난 학기 교수님 강의, 어, 어, 작년에도 들었고, 지난 학기도 들었고. 어, 그래요. 아, 우리 그럼 수민이. 맞다. 작년에는 그러면 저 칵테일, 예, 칵테일 실무를 들었네요. 그 다음에 지난 학기에는 크루즈 들었고. 야, 이제 정말 대미를 장식하네요. 이제 와인 소믈리에 들으면 더 이상 이제 내 수업 들을 거 없습니다. 예. 매번 재미있고 유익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학기 또한 교수님 강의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잘 알지 못했던 주제였음에도 불구하고 교수님의 재미있는 강의 덕분에 많은 것을, 어, 예. 아주 고마워요. 그 다음에 세영이 크루즈 수업을 재밌게 들어서 와인 수업도 듣고 싶었는데 항상 경쟁률이 높고 시간이 맞지 않아 아쉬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학기에 듣고 싶었던 수업을 수강하게 되면, 어, 마지막 학기입니까? 예. 아, 좋아요, 우리 세영이. 야, 우리 윤주. 아유, 글자 크게 좋습니다. 자, 안녕 교수님. 어, 십팔 학, 광학부 십팔 조윤주입니다. 지난 학기 칵테일 수업, 어, 그래, 그래. 지난 학기가 아니고 저 작년이죠. 예, 작년에 칵테일 수업을 들었구나. 그 수업을 통해 와인에 대해 자세히 공부하게 되었고, 와인에 대해 더 자세히 배워보고 싶던, 어, 그렇죠. 칵테일 수업 시간에 와인에 대해서 조금 설명했거든요. 자, 이 수업을 통해서 와인 소믈리에에 대해서 더 깊게 알고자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는 십구 년도에 교수님께서 강의하신 수업들 중인 크루즈 경영 수업을 듣고 교수님의 웰빙 수업에 매우 재밌고 유익하다 느꼈습니다. 구정대 교수님 수업은 무조건 들으라는 생각. 아, 그렇죠. 나의 수업, 웰빙 수업. 에, 반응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 우리 라윤이 아주 글자 크게 좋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어, 그래. 저는 십구 년도에 크루즈 경영, 어, 어, 그렇지. 작년에. 교수님, 아, 십구 년도 크루즈 경영론님은, 어, 대면 수업할 때네요. 예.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 지루하지도 않고 중요한 내용만 팩트만 귀에 쏙쏙 들어오서 항상 유쾌하셔서 강의를 듣는 내내 집중, 아, 다행입니다. 와인 소믈리에 강의를 선택한 이유는 와인에 대해서 기본 지식을 배워, 어, 그렇죠. 예. 교수님 강의를 신청하고 싶었지만 경쟁률이 워낙 높아서 신청하기 너무 힘들었는데 이번에 운이 좋았는지 바로 신청, 아, 예. 아, 다행입니다.
자, 세은이. 자, 항공서비스 세은입니다. 이번 학기 크루즈 경영론 와인 수업을, 어? 이번 학기 때 교수님의 크루즈 경영론과 와인 소믈리에 수업을 듣, 아, 두 과목을 동시에 듣게 되네요. 교수님 수업들은 경쟁력이 높기 때문에 수강 시점 매번 실패, 이번 학기 때는 수업을 두 개나 들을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야, 진짜, 어, 신기하네요. 자, 선배님들과 동기들이 꼭 졸업 전에 구정대 교수님 수업은 들으라고 해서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이번 오리엔테이션을 들으니 다들 왜 그런 말들을 했는지 이해가 갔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너무 또 다른 학생들도 여기 되니까, 자, 강의 도중에 교수님 언급하셨던 어떤 학생분처럼 저 또한 이 수업을 마치고 나면 와인에 대한 지식이 쌓여 부모님과 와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 <laughs> 아, 예, 예, 그렇죠. 아, 예. 자, 아주 지금 보기 좋네요. 자, 그 다음 예림이. 자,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저는 호텔 경영 전공 유림 학생입니다. 교수님 수강 신청이 가장 어렵다고 소문이 나서 조마조마하는 마음으로 제일 먼저 신청했는데 너무 다, 어, 축하해요. 이번 학기 잘 부탁드립니다. 아, 당연히 잘 부탁해야지. 자, 와인 소믈리에 수업을 신청하게 된 이유는 제가 칵테일 자격증을 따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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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주기능 자격증을 땄구나. 와인에 관련된 수업을 들으면서 더 많은 지식을 쌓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신청됐습니다. 정확히 소믈리에가 어떤 직업인지 이번 학기를 통해서 알아보고, 아, 예, 그래요. 아주 좋은 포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원지, 예전부터 소믈리에 관심이 많아서 꼭 듣고 또 싶었던 수업입니다. 계속 못 듣고 있다. 이번 막학기에 또, 어, 신청했는데, 어, 자리가 없었는데 이번 막학기에 들을 수 있어 너무 기쁩니다. 좋은 강의 잘 듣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예, 저도 잘 부탁해요. 그 다음에 지혜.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호텔 경영전공 김지혜입니다. 와인은 항상 이름도 잘 모르고 추천해준다 마셨었는데, 그렇지. 이번 강의를 통해 와인에 대해 제대로 배워보고 싶어서, 그렇지. 어, 와인을, 어, 우리 아는 만큼, 어, 맛있다는 말 들어봤죠. 아는 만큼 맛있다. 와인이 바로 그렇습니다. 어, 요리가 아는 만큼 맛있듯이 와인도 알면 더 맛있습니다. 와인이 더 맛있는 걸 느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알고 와인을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지혜는 이때까지 모르고 그냥, 어, 와인을 마시는데 이번 수업을 계기로, 어, 정말 와인을 마시면 더 맛있을 겁니다. 자, 교수님께서 유쾌하시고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신다는 좋은 이야기를 많이 또, 어, 그런 좋은 이야기를 또, 어, 누가 또 얘기해 줬네요. 어, 고마워요. 그 다음에, 자, 교수님 수업 경쟁률이 높아서 조마조마했는데 어떻게 너무 좋습니다. 이 년 전쯤에 교수님, 어, 벌써 이 년 전에 수업을 들었는데 다시 또 수업을 듣네요. 과제도 너무 재밌게 한 수업에서 이번에 또, 그렇죠. 하, 우리 발표 과제 너무 재밌는데 이번에 대면 수업 한번 발표도 할 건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대면 수업이 될지. 자, 와인 마시러 가거나 사러 갈 때 와인에 대해 잘 몰라서 매번 추천한 것만 마시거나 인터넷에서 보고 마셨습니다. 이 수업을 통해서 와인에 대해 깊게 배워서 주변 사람들한테 추천돼. 아, 예, 그래요. 예, 이제는 추천, 이제는 우리 저 다솔이가 추천받고 와인을 구입했는데, 이제는 타인에게 추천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지식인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다솔이 열심히 듣길 바랍니다.
자, 준호 교수님 수업을 항상, 야, 글자 큼직하게 좋다 우리 준호. 교수님 수업을 항상 듣고 싶었죠. 이번에 수강 신청하게 돼서 수강이 되었습니다. 평소에 관심 있었고 좋아하는 와인에 대해 많은 내용을 배우고 알아가고 싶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교수님께서 매우 열정 있게 강의하시는 것을 보고 이번 학기 수업 매우 기대됩니다. 아, 그래요. 아, 준호 좋습니다. 자, 우리 소희 한번 봅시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호텔경영학과 십팔 학번 박소희입니다. 이전에 크루즈 경영론 수업에서 교수님이 강의했죠. 어, 크루즈 수업 들었구나. 그 기대감에 다시 교수님 수업을 듣고 싶어 와인 소믈리에 수업을 신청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예, 그래요. 그 다음에 지혜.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는 평소에 와인이 어렵고 멀게 느껴, 예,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예. 저도 옛날에 여러분 나이 때는 와인이란 건 정말 두렵더라고요. 예. 서양 술이라니까 막걸리만 마실 줄 알지 와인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와인이 많이 나왔는데 와인이 나오는 장면들을 보면서 문득 와인이 궁금해졌습니다. 관심이 생길 줄 몰랐던 것에 관심이 생기니까 더 자세히, 자세하게 알고 싶고 배우고 싶어 교수님 강의 신청이 되었습니다. 아, 아주 정 진짜 탁월한 선택입니다. 우리 지혜. 그 다음에 효정이 한번 봅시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교수님 수업을 저번부터 꼭 듣고 싶은데 매번 인기가 많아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유유. 이번 오리엔테이션 들으니 왜 이 수업이 인기가 많은지 이해가, 야, 아니 우리 윤, 효정이 오리엔테이션만 듣고도 인기가 많은지 이해가 됐다고 하니까 정말 기분 좋네요. 한번 한 학기 계속해서 들으면 더더욱 이해가 될 겁니다. 오리엔테이션 저는 진짜 가볍게, 어? 한 일 퍼센트 정도만 보여줬는데, 자, 야, 오리엔테이션만 듣고도 교수님 너무 유쾌하시고 재밌다니까 여러분 나의 본 모습을 보면 여러분들 정말 진짜 뒤로 넘어지겠네요. 의자가 뒤로 자빠지니까 의자를 단단히 잡고 수업에 들어가세요. 자, 이렇게 막학기에 수업을 들어게 돼서 기쁘고 영광. 아, 또 막학기입니까? 하, 또 막학기, 막학기 하니까 내가 또 우리, 어? 졸업한 생각에 마음이 슬프네요. 여러분들 졸업하면 이제 다시는 내 수업 듣는 일이 없다니까 좀 마음이 쓸쓸합니다. 제가 와인 소믈리에 수업을 신청한 이유는 와인에 대한 관심은 있으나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이 수업, 아, 그래. 맞습니다. 누구나 다 와인에 대해서 잘 모르죠. 그 다음에 연선 봅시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번 학기 때는 교수님 수업 경쟁이 높아서 수강 신청 실패해서 못 들었지만 이번 학기에는 크루즈 경영 와인 수업, 이야, 축하합니다 연서. 야, 동시에 이 듣기가 상당히 힘든데, 어? 오늘 당장 가서 로또 복권 하나 사보세요. 자, 교수님 수업을 추천하는 동기들과 와인 소믈리에라는 과목명을 보고 호기심이 생겨 수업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주류 쪽에 관심이 많아 이 수업을 듣고 배우며 소믈리에라는 직업과 와인에 대해 지식, 아, 예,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경인이, 하, 글자도 크고 내용도 많고, 자, 한번 봅시다. 항공수업의 배경인입니다. 중요한 부분만 읽-, 읽을게요. 어, 너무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시간 관계상. 자, 항상 선배들과 친구들이 교수님 수업 재밌다고 하기도 하고 유익하다 해서 늘 도전해왔지만 매번 실패했었는데 삼 학년 이 학기 때 드디어 크루즈 와인 둘 다 성공. 아, 우리 또 경인이도 둘 다 성공했네요. 이야, 어, 한 번도 하나도 힘든데 두 개 다 듣네요.
하지만 한편으로 사회적 상황 때문에 비대면인 점 아쉽게 저도 아쉽습니다. 저는 기내 식음료론, 칵테일 실무 등 조주에 대한 강의를 들으면서 와인 그리고 여러 가지에 대한 다른 주종들을 강의, 예, 우리 저 항공서비스학과 학생들은 특히 와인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되죠. 비행기에서 고객들한테 와인을 서비스하면서 그냥 서비스하면 안 됩니다. 설명이 반드시 곁들여져야 됩니다. 또 고객이 물어보면 대답할 수도 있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우리 하은이. 자, 안녕 교수님. 와인에 크게 관심이 없었지만 교수님께 관심이, 야, 우리 하은이 또 이렇게 또 감동스러운 멘트, 예? 대부분 학생들은 와인에 관심이 있어서 수업을 신청했는데 우리 하은이는 와인보다는 또 저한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저만 믿고 수업을 들었단 말합니까? 처음 구정대 교수님 수업을 듣게 돼 너무 기대. 야, 우리 하은이 도대체 뭘 믿고 내 수업에 대해서 어? 들어보지도 않고 검증이 안 됐고 그리고 와인도 관심이 없는데 단지 내 이름 구정대라는 이름 하나 갖고 이렇게 신청하다니, 아, 한편으로 마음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깨가 무거워지네요. 우리 하은이 같은 학생들을 위해서 더 잘하도록 정말 분발하겠습니다. 여러분 실망시키지 않도록. 예. 어, 전에 지, 잠깐 이야기했죠. 어, 지난 학기, 그게 작년에, 작년 그 대면 수업 때 강의평가 일 등 했는데, 어, 지난 학기 그 비대면 온라인 수업에 사십 등으로 떨어졌습니다. 요번 열심히 해갖고 다시 한번 일 위를 한번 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원이, 어, 아니요 교수님, 이번에 와인과 소믈리에 수업을 듣게 된 항공수업가 일팔구 지원입니다. 매번 교수님 수업이 듣고 싶어서 수업 신청했지만 매번 실패하였는데, 어, 이번 학기에 드디어 교수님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 예, 기내 식음료 강의를 들으면서 가장 흥미롭고 배운 벌써 궁금해 조주기능사 시험을 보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수업을 통해 와인에 대해서 자격증, 예, 자격증 시험도 내가 또 그 나중에 수업 시간에 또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미호. 어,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이번 와인 수업 시간 미호랍니다. 평소에 와인 소믈리에에 대한 관심 갖고 있었는데 이전 학기 다른 강의에서 와인과 관련 내용을 듣고 와인에 대해 흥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 학기 때 대면 수업을 하게 될 줄 알았지만 아쉽게도 이번에 비대면 정말 안타깝게 생각됩니다. 하지만 강의 자체가 재밌다는 말대로 후회 없이 비대면이라도 강의를 듣고 싶어서 이번, 예, 우리 미호 학생, 네, 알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대면 신청서를 저한테 이메일로 보냈죠. 어, 그런데 학생이 저 두 명인가? 두 명인가 신청을 해갖고 그냥 비대면으로, 전체 비대면으로 하게 했는데 한두 명 가지고 수업하기는 좀 서로가 좀 불편하지 않나 싶어갖고 대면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호 학생한테 내가 미안하다고 메일을 보냈더만 그새 또 공, 정말 예의 바르게 또 깍듯하게 또 답을 또 보내왔더라고요. 괜찮다면서. 어, 그래서 우리 미호 학생 상당히 예의 바른 학생으로 제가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소리 교수님 수업을 지난학기 크루즈, 어, 소리, 어, 이름 많이, 예, 아주 익숙한 학생입니다. 자, 비대면 수업을 진행했음에도 유머를 놓치지 않으시는 교수님과 제가 선호하는 수업 방식이 잘 맞, 야, 다행입니다. 예, 우리 소리가, 어, 선호하는 수업 방식에 딱 맞다 해서 다행입니다. 모두가 다 소리처럼 만족을 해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자, 우리 지윤이 이번 학기 교수님 수업을 처음 수강, 아, 그래요. 지윤이 동기들과 선배들이 크루즈 경영론과 와인 소믈리에 꼭 수강하고 졸업해야 한다고 기대를 가지고 신청. 아, 그렇습니까? 평소에 관심 많았지만 무지했던 와인이라는 부분을 배우고 싶었으며 교수님께서 언급해 주신 바와 같이 웰빙 수업, 학생들이 편의를 생각해 주는 수업 방식 선호해서 이 수업, 아, 잘했습니다. 어, 오리엔테이션 수업을 들으면서 교수님 수업을 강의실에서 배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진짜 코로나가 빨리 진정돼서 우리 수업 대면으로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기훈이. 자, 안녕하세요 교수님. 자, 금기훈입니다. 이번 수업을 수업한 이유는 평소 와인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입니다. 몇 개월간 와인바에서 일하며 와인에 관해 공부를, 어, 우리 기훈이 아주 좀 와인에 대해서 잘 알겠네요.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선아. 자, 안녕 교수님. 어, 선아입니다. 알고 마시는 것과 모르고 마시는, 그렇지, 그렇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지. 아까 말했잖아요. 알, 알수록 더 맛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상훈이. 자, 수업이 재밌다는 얘기를 듣고 수업을 찾아보다가 와인에 대해 관심이 있게 돼서 신청했습니다. 예, 좋고. 자, 아영이. 자, 늘 교수님 수업이 재미있고 수업도 유익해서 항상 치열하게 수강 신청에 성공해. 카지노 산업론 시작으로, 와, 이거, 아, 아니, 아영이가 카지노, 내 옛날에 카지노 사, 산업론 수업을 옛날에 했는데 그게, 어, 그랬어요. 내 옛날에 카지노 산업론, 어? 그렇습니까? 옛날, 아주 옛날에 카지노 산업론 수업했는데 그걸 들었단 말입니까? 예, 어쨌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동주. 아, 마지막이네요. 우리 동주 학생 마지막으로. 자, 술이란 인생에서 뺄 수 없는 중요한 요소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자세히 배워보고 신청. 아, 그렇죠. 아, 술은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인데 그렇다고 우리 동주 너무 무리하지 말고, 예, 술 많이 건강을 또 생각하고. 자, 어쨌든, 어, 일단은 첫 시간 피드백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